6월 28일날 처음 인바디를 쟀어요. 8월 17일날 어제 인바디를 쟀는데 96.5에서 90.6, 딱 6kg 정도가 빠졌죠. 저녁 시간에, 둘 다 저녁 시간쯤 됐습니다. 오후 한 6시 정도에 쟀고 점심까지 먹은 상태였어요. 요런 옷은 그냥 이렇게 검은색 티에 바지, 반바지, 운동복 정도 입고 있었습니다. 체중이 빠진 만큼 체지방량을 보면 35에서 29.2, 이것도 거의 6kg가 빠졌죠. 거의 체중 감량이 체지방으로만 이루어졌습니다.
잠시 후에 준비 걷기를 시작합니다. 가볍게 걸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7분씩 두 번 달렸고요. 6주차 세 번째 코스입니다. 6주차 세 번째 달리기를 끝냈습니다. 7분씩 3번 달리기였고요. 7분 뛰고 3분 쉬고 3분 걷고 이렇게 3번 하는 런데이 6주차 세 번째 코스였습니다. 런데이에서 말하기를, 힘들어서 카메라 못 들고 있겠어요. 런데이에서 말하기를 이제 그 체력 훈련은 끝났다고 달리기 훈련을 7주차부터는 한다고 합니다. 거리가 무지막지하게 늘어나요. 그래서 체중 감량을 더 해야 되는데 아직은 지금 딱 90km 정도 나가거든요. 런데이 이 트레이닝에 맞춰서 진행을 하니까 정말 훨씬 달리기 거리를 늘리는 데 있어서 도움이 정말 많이 됩니다. 네, 진짜로 그때는 그냥 무작정 뛸 수 있을 때 뛰고 걷고 싶을 때 걷고 이랬다면 지금은 페이스를 맞춰서 정해진 시간만큼 뛰는 연습이 계속 되니까 네, 훨씬 편합니다. 서브웨이를 사서 집에 가서 씻고 서브웨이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조금 이따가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루쿤입니다. 지금 달리기를 마치고 왔고요. 샤워를 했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이제 편의점에서 목이 너무 말라가지고 1+1 새싹보리를 사서 한 통을 다 마셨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서브웨이 서브웨이를 구매해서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닭가슴살을 한 덩어리를 이제 삶았고, 소스는 스리라차와 하인즈 no sugar 케첩이 있습니다. Reduced sugar라고 해가지고 하인즈 이제 설탕이 거의 들어가 있지 않은 케첩을 주로 소스로 먹고 있고요. 스리라차도 이제 제공량 대비 5칼로리 미만이라 0칼로리로 표시가 되기 때문에 저탄고지 할 때도 크게 먹어도 상관없는 그런 소스입니다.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고, 요 같은 경우에는 로스트 치킨입니다. 로스트 치킨에 wheat 빵으로 했고요. 야채는 가득 많이, 다 많이고 양파랑 올리브 할라피뇨를 많이 넣어달라고 했습니다. 아보카도 추가를 했고, 와, 아보카도가 장난 아니죠? 야채가 떨어집니다. 아보카도. 네. 너무 힘들어서 지금 조금 입맛이 없네요. 왜냐면 이거 사러 간다고 걷기 끝나니까 거의 7.5km, 8km, 그러니까 뛰는 거랑 걷는 거 포함 시간 반 가까이를 유산소를 했더니 에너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도 잘 안 넘어가는 그런 상태고, 소스는 옐로우 머스타드, 후추, 올리브오일 조금 넣고요. wheat 이제 복합 탄수화물이라고 많이들 추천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다이어트에서 서브웨이를 꽤 많이 한 6, 7번 정도 먹었는데도 감량에는 큰 무리가 없이 충분히 도움이 되는 음식인 것 같습니다. 어마어마하죠. 근데 너무 힘들어서 그런지 지금 입맛이 좀 떨어지네요. 그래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이렇게 닭가슴살을 따로 삶은 이유는 이게 치킨이 한 덩어리가 들어가는데 이 정도로는 너무 부족하니까 닭가슴살을 이제 한 덩어리를 추가를 했습니다. 우리 원래는 이렇게 운동을 좀 빡세게 하면 닭가슴살 두 덩이에 복합탄수화물 통밀 파스타를 한 50에서 60g 정도 삶아서 먹고요. 잡곡밥을 그거는 그람수를 모르겠는데 소분돼서 얼려져 있는 잡곡밥을 먹기도 합니다. 김치랑 보통 같이 먹고요. 다시 다이어트 시작을 한 거고, 몸무게도 문제가 있었지만 더 중요한 건 건강이 너무 많이 악화가 돼서 건강 이야기도 차근차근 해볼 테지만 살기 위해서 운동을 좀 시작했던 것 같아요. 6월 28일부터 운동을 시작을 했고, 처음에는 PT를 받아서 딱 10회 지금 받았습니다. 6월 28일부터 시작했고 지금 8월 18일이잖아요. 거의 50일 정도 지금 딱 지났는데, 거의 PT는 딱 10번을 받았습니다. 왜냐면 몸이 96kg가 넘어갈 때 이렇게 가동 범위도 안 나오고 움직이는 것조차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도움을 좀 받았고, 지금은 이제 10번이 끝났고 혼자서 웨이트 하고 있고요. 웨이트 해서 근육을 만드는 것도 또 좋지만 그것보다는 달리기가 더 언제나 하고 싶었던 거라 런데이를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런데이를 제가 이따가 옆에 이렇게 띄워드릴 텐데요. 화면 녹화를 좀 하면서, 이제 런데이를 제가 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맛있습니다. 이게 조금 들어가니까 입맛이 조금씩 돌아오네요. 넘어갑니다. 96, 제 키가 182.5, 183 정도 되는데 96kg면 상당히 많이 나가죠. 인바디상 내장지방도 문제가 많았고 고도비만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하여튼 무조건 비만인 상태였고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다시 운동을 시작할 때 이 녹화된 화면을 보여드리겠지만 런데이 어플에 도움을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30분 달리기 라는 게 있어요. 1주차 처음부터 지금 6주차 세 번째까지 달리기를 했고, 52일이니까요. 7, 7, 8에 7, 7주, 6주, 7주, 여기까지 달리기를 제가 진행을 했는데, 이 22번, 세 번씩 6주니까 18번인데 22번 운동을 했죠. 근데 이제 이 6주보다는 좀 빨리 했고요. 이제 30분 달리기 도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좀 초보자들한테 잘 맞춰져 있습니다. 첫 번째 1주차 1회차는 천천히 1분 달리고 2분 걸어요. 이걸 5번 반복하는 겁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다 5분 걷고, 그리고 5분 마무리 걷기를 하는데 그 사이에 1분 걷고, 1분 천천히 뛰고 이제 2분 걷고를 반복을 하는 거죠. 처음에 시작할 땐 이것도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1분 걷고, 1분 달리고 2분 걷고로 6번. 그리고는 이제 1분 30초 뛰고 2분 걷고 5번. 그럼 그 다음 주에는 이렇게 반복. 1분 30초 뛰고 2분 걷고 5번. 그럼 이제 1분 30초 뛰고 2분 걷고 6번. 이런 식으로 조금씩 늘어납니다. 체력을 쭉 올리는 형태고요. 6주차 첫 번째 오면은 4분 달리고 2분 걷고, 그 다음에 6주 두 번째로 5분 달리고 이제 2분 걷고, 이걸 4번 하고요. 제가 오늘 한 게 6주차 세 번째인데 7분 달리고 3분 걷습니다. 이걸 3번 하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쭉 해왔잖아요, 제가 이걸. 그러니까 7분도 달릴만 해집니다. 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제 도림천이라는 곳을 뛰는데, 이 도림천이 위에 막혀있는 구간들이 많아서 GPS가 잘 튀어요. 근데 조금 그래도 뚫린 데서 보면 600, 6분 초반에서 한 630 사이 정도 페이스로 뛰는 것 같아요. 마지막 달리기 할 때는 조금 650 정도에서 이제 620 정도까지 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페이스도 많이 올라왔고, 이렇게 달리기를 하게 올라오게 차례대로 만들어주는 그런 어플이기 때문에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7주차 첫 번째 이제 다음 회차잖아요. 뛰고 난 날은 무조건 좀 다음 날은 쉬라고 런데이는 말을 해주는데, 7주차 첫 번째가 다음 게 이제 10분 달리고 3분 걷고 10분 달리는 코스로 되네요. 그래서 지금 종아리 상태를 좀 봐서 내일 달리기를 좀 한 번 더 할지, 아니면 하루는 조금 쉬고 다음날 달리기를 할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런데이를 활용하시면 좋은 달리기 습관을 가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요 남은 구간까지도 달리기를 좀 해보고 어떻게 성장하는지, 달리기를 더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도 계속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6월 28일 날 처음 인바디를 쟀어요. 8월 17일 날 어제 인바디를 쟀는데 96.5에서 90.6, 딱 6kg 정도가 빠졌죠. 저녁 시간에, 둘 다 저녁 시간쯤 됐습니다. 오후 한 6시 정도에 쟀고 점심까지 먹은 상태였어요. 요런 옷은 그냥 이렇게 검은색 티에 바지, 반바지, 운동복 정도 입고 있었습니다. 체중이 빠진 만큼 체지방량을 보면 35에서 29.2, 이것도 거의 6kg가 빠졌죠. 거의 체중 감량이 체지방으로만 이루어졌습니다. 좋게 잘 뺐다고 볼 수 있다고 하는데, 뭐 트레이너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이제 좀 근육량까지 늘어났으면 더 좋지 않았겠냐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쉽지 않은 것 같고요. 근육량은 뭐 34.8에서 37이니까 거의 그대로 유지가 됐습니다. 네, 뭐 어쨌든 여러분들 아직 먹고 있습니다. 아보카도가 지방이긴 하지만 상당히 좋은 지방이기 때문에 추가해서 먹어도 된다고 합니다. 다이어트 하면서 헬스 유튜버님들 엄청 봤어요. 록쿤 탄력성이잖아요. 돌고 돌아서 탄력성은 resilience고요. 회복 탄력성이라고도 많이 합니다. 양 탄력성이라도 부르기도 하는데, 로쿤은 제 애칭 같은 별명 같은 거고요. 되게 여러 가지로 시도를 했는데 나다운 게 제일 좋겠더라고요. 나다운 걸로 시작을 해야 오래 할 수 있고 내가 진짜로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그래서 바닥에서 올라가는 그런 다양한 이야기들 하고 싶고요. 뭐 이거 올린다고 뭐 아무도 안 보겠지만 하나씩 하다 보면 다양한 것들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초보자가 신발 고르는 방법. 제가 또 저도 유튜브를 보고 신발을 샀지만 써보니까 어떤지 이런 얘기도 하고 싶고요. 액티브 와치 2로 달리기 체크하는 거 추천 중입니다. 그런 얘기도 해보고 다양한 이야기들 해보려고 합니다. 다 먹었고요. 아, 배부르네요. 지금 이게 녹화 혼자 떠들고 있지만 나중에 라이브로도 좀 해보고 싶어요. 얘기도 하면서 밥도 먹고, 제가 채널을 하는 것도 탄력성이잖아요. 바닥이라고 느끼고 힘듦을 느끼는 분들이 제가 그러니까 같이 좀 올라가다라는 첫 번째로 이게 다이어트고 건강이죠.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건강하지 않으면 진짜 아무것도 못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건강해지고 기운도 내고 우울한 감정들도 같이 떨쳐내고 하는 걸 좀 했으면 그러고 싶어요. 이게 제가 하는 일이고 이 분야이기도 하고, 그런 조금 더 논리적인 사고나 이런 문제 해결, 기획력 이런 것들을 하지만 언제나 관심 있는 것들은 변화나 들이기 때문에 저도 물론 공부하고 있고 배워가고 있고, 그리고 제가 저를 가지고 항상 임상 실험도 하고 다양한 것들을 읽으면서 배우고 보면서 배우고 있지만 항상 쉽지 않습니다. 언제나 어려워요. 근데 누군가 같이 옆에서 해주고 하면 훨씬 더 많은 더라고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안녕.